여기 북태평양심해 최대 규모의 민간시주선 딥코어호에서 긴급히 모든 작업을 중지시키는 이 남자의 이름은 버드입니다 잠시 뒤 딥코어와 연결되는 양선 벤티코에 그 자세한 걸 알려줄 해병대들이 헬기에서 내리죠 잠수장비의 접근을 허용치지 않는 대형 태풍이 오고 있다는 걸 알게 되자 침몰한 핵 잠수함을 향해 이동하는 딥코어 호. Touchdown. 해병대를 데리고 딥 코어로 들어온 린지는 버드와 극적 가까운 사이였죠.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리 멈추지 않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지 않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러보며 리를 멈추지 않는 그녀는 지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리를 멈추지 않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리를 멈는 그녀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리를 멈추지 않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리를 그녀는 여기저기 는 그녀는 여기저기 둘러보며 잔소 이곳 딥 코어를 만든 엔지니어이자 이혼을 앞둔 재별거 중인 버드의 아내였죠. 목표 지점에 도착해 일반인도 걸리지 않는 고압병의 전조가 자신에게 일어날 리 없다며 애써 무시한 채 작전을 강행하는 해병대의 커피 중위와 시추선의 잠수부들. 다행히 4km 가 아닌 600m 지점 에서, 보 이기, 시 작하 는 잠수 함의 프로펠러 한나라 를 찢어 버릴 수도 있는, 이 잠수 함의 방사선 수 치를 확 인한 뒤 진입 을 시작 합니다. 물이 가득 찬이곳을 굳이 두개 조로, 나누어 무언가를 찾는 커피 중인 군인들과 달리, 일반 다이버들은 결코 견디기 힘든 잠수정의 상황 Alright, we gotta get him out of here. Let's go, let's move it. Do you copy? Cyber emergency. Linz, do you copy? Copy you, but I'm on my way. Did any of you see it? No, sir. The Tango and the Victor were tracked within 50 miles of here. Confirming you to go to phase two? Coma could last hours or days. 의식을 잃기 전제모왕린지의 목격담을 멋대로 해석한 군인들은 뜻밖의 상황을 불러오죠. g <놀람> u 가라곤 이것도 마찬가지죠. 유례 없이 빠르게 다가온 대풍. 흔들리는 미선의크인과 집코에 연결된 케이블을 서둘러 끊어야 했지만 작업에 필요한 잠수정을 타고 나가 한참 뒤나타난해병대 hey, 하지만 쉬기에게는 늦어버린 상황. 충돌로 인해 위에서 공급받던 모든 자원이 차단된 디코어. 작업용 산소 탱크를 기지 안으로 연결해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버텨보려는 린지. Two for two. Hey, hey. Lindsay, come back. Just lost video. 핵 잠수함 근처에서 봤던 발광체를 또 다시 보게 되는 린지 결코 소련의 잠수함 같은 게 아니란 걸 확신하게 된 그녀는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했죠. There is something down there, non-human. But intelligent. 린지의 고압병을 모두 Stop. 의심하게 되고, Certainly. 몇 시간 뒤 그녀의 말이 맞았다는 걸 사람들도 알게 되죠. 마치 친근감을 보여주려는 듯 사람들의 얼굴을 흉내내고, But... 어딘가로 향하는 희매의 생명체, 그리고 곧 잠수정을 타고 나간 해병대가 무엇을 들고 왔는지 사람들도 알게 되죠. 투절된 상부와의 통신. 물 기둥을 본뒤고압병증세가더 심각해진 중위는 자동 주행 탐사정에 핵폭탄을 설치하죠. 부하들에게 사람들의 감시를 맡긴 뒤 어딘가로 향하는 커피. 순간 다툼 소리가 그치고. 의식을 되찾고 몰래 일어나 정신없던 놈들을 덮쳤지만 풀로 통하는 디코의 문을 모두 차단하는 중이전직 <laughs> 복서인 캣의 도움이 필요했지만 심해 바다는 빙점에 가까운 온도였고. 혼자 살아도 저 미친 놈을 막아보려는 버드. God, he c n t be that dumb. That guy's a trained killer. 이미 상관의 정신 착란을 눈치챈 의무병 모독. 형태를 살피는 그 사이, 광기의 첫눈으로 잠수정을 출발시키는 커피 중이 미사일을 탑재한 탐사 정의 줄을 풀어 디코의 어 동체에 묻고 있는 버디의 모습을 커피가 보게 되죠. You see, big geek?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한 탐사정을 낚아채려던 그때. <놀람> 기어코, 심해 속으로 핵을 밀어넣는 놈. 놈의 시야를 잃고 <놀람> 해벽적으로 충돌시킨 곳은 이 지역에서 가장 깊은 심해가 자리한 곳이었죠. 놈이 조금 빠르긴 했지만 물고기 바위 대운 명은 이쪽도 마찬가지였죠. 그녀의 심장이 멈추길 기다린 뒤 모든 힘을 다해. 기지로 향하는 버드. 차가운 바닷물이 린지의 뇌살을 막아주길 기도하며 심폐소생을 시작하는 동료들. Clear. Clear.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그녀. God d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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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썽만 피우는 남편에게 뺨을 맞은 게 억울하다는 듯 기적처럼 깨어난 그녀. 특수부대만 사용하는 액체 공기 퍼플로우로 데칼린을 버드에게 쓰게 한건시해로 <laughs> 흘러가는 폭탄에 3시간의 시간 설정이 돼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고 어디로 떨어졌는지 버드만이 봤기 때문이었죠. You better watch out for crane wreckage. You should be almost to it. f o r t y e feet. It's official. A record for the deepest suit dive. Coming up on the big ten thou. 17000 ft. No, no. What? Little dude just folded. 위치 기록을 전송하던 기계가 부서질 정도로 엄청난 주압. You talked to us, buddy boy. <laughs> you made it. <laughs> The blue wire with the white stripe not oh. The liquid oxygen gauge. Thirty minutes just to get down there. You drop your weights and start back now, but Gage could be wrong, you drop your weights and 할 말을 잃은 동료들과 5분이 지나기를 기다리는 버드 잠시 천사일 거라 생각하다 이 아래 분명 다른 존재가 있을 거라는 아내의 말이 떠오르죠. 1차 세계 대전과 2차 세계 대전의 참상이 화면에 이어지자 할 말을 잃은 버드. We're about out of O2, so whatever you're gonna do, you to... Hey, it's Bud! We got a message from Bud. Bud. They want us to grow up a bit. Put away childish things. Looks like you boys might be out of business. Huge, and it's coming up right underneath us. Where? Where? It's everywhere. There! Look! 시면에 있는 누군가가 보기엔 부부 싸움과도 같은 세상의 전쟁. 그저 먼저 다가가 어루만지고 키스하며 멈춰지는 평화의 법칙을 린지와 버드가 모두에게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역사상 최고의 흥행 감독, 제임스 카메론이 무려 35년 전에 만든 1989년작, 어비스입니다. 타이타닉, 아바타 등에서 보여줬던 물의 이야기에 원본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이 작품은 한때 심해 잠수 기네스 기록을 가지고 있던 감독의 바다에 대한 깊은 애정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잠수 장면을 수도 없이 재촬영해 주연 배우 에드 해리슨에게 얻어맞을 정도로 지독한 결정, 시 g 기술의 큰 도약의 발판이 된 여러 시도. 디테일한 심리 변화와 상황 묘사를 무려 2시간 51분의 길이에 모아놓았지만, 지금과 같은 입지가 아니었기에 제작사에 의해 30분이나 잘려나갔고, 그의 유일한 흥행 실패 영화로 남게 되죠. 하지만, 후일 나온 감독판을 감상한 관객과 평론가들은 역시 제임스 카메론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기도 했습니다. 리뷰에서 다루지 못한 여러 상황과 이야기를 시간이 되실 때 반드시 감독판으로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리며 항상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상 리뷰 마스터였습니다.